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요즘 광고주들은 도대체 어디에 돈을 쓰고 있을까요? 이게 정말 궁금한 질문이잖아요. 오늘은 방송통신위원회의 최신 뉴스를 가지고 와서 대한민국 광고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지각 변동, 그 흐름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시장이 얼마나 큰지 전체 판의 크기부터 한번 보시죠. 이번 뉴스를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 광고 시장 총 규모가 와, 무려 십칠조 일천억 원입니다. 다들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도 전년보다 삼 점 오 퍼센트나 성장했어요. 대단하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이 어마어마한 파이를 누가 얼마나 가져가느냐, 바로 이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뭐 말이 필요 없죠. 온라인 광고가 거의 육십 퍼센트를 그냥 싹쓸이했어요. 이건 뭐 경쟁 상대가 없다고 봐야죠. 명실상부한 시장의 지배자가 된 겁니다.
그럼 한때는 광고 시장의 절대 제왕이었던 방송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수십 년 동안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왕좌가 지금 어떻게 흔들리고 있는지 이번 뉴스가 그 극적인 변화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방송 광고비가 전년 대비 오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이게 그냥 조금 줄었네 하고 넘어갈 수준이 아니에요. 이 거대한 시장에서 오 퍼센트는 정말 의미심장한 하락 신호거든요. 이게 단순히 한두 곳의 문제가 아니라는 게 더 심각합니다. 이 표를 좀 보세요. 우리가 아는 지상파 방송, 티비랑 라디오는 물론이고요. 비교적 최신 기술인 아이피티비마저 광고비가 크게 깎였어요. 거의 모든 방송 분야에서 광고주들이 발을 빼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럼 방송에서 빠져나온 그 많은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뭐 여러분도 짐작하시겠지만 뉴스는 아주 명확한 승자 한 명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온라인 광고입니다. 사상 최초로 연매출 십조 원이라는 거대한 벽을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그것도 단 일 년 만에 칠 점 구 퍼센트라는 정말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요즘 다들 스마트폰만 보니까 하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물론 모바일 광고가 성장을 이끌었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 피씨 광고 역시 두 자릿수 십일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냥 온라인이라는 공간 자체가 광고비를 빨아들이는 거대한 블랙홀이 된 셈입니다.
그럼 이 거대한 온라인 광고 시장 안에서도 특히나 이 판을 뒤흔드는 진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뉴스에 따르면 그 중심에는 완전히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 새로운 킹메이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광고주들이 OTT 서비스로 달려가는 걸까요? 그 이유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뉴스에서는 광고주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대체 왜 오티티에 광고를 하려고 하십니까? 하고요.
그 대답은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바로 정확성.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오십삼 점 사 퍼센트가 바로 이 점을 꼽았어요. 오티티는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고객에게 콕 집어서 광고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예전처럼 불특정 다수에게 그냥 광고를 뿌리는 시대는 끝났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OTT 광고 전쟁의 승자는 현재로선 아주 명확해 보입니다. 광고를 하겠다는 광고주 열 명 중 육 명 이상, 무려 육십오 퍼센트가 넷플릭스를 가장 선호한다고 답했습니다. 막강한 가입자 수와 컨텐츠 파워, 이건 광고주 입장에서 외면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지금까지의 흐름을 쭉 보셨는데요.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미래를 향한 핵심적인 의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광고 예산이 좀 옮겨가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미디어를 소비하는 방식, 그리고 기업들이 우리와 소통하려는 방식 자체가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힘의 추가, 거실 티비에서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공식적으로 완전히 넘어왔다고 봐야 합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끝에는 결국 이런 질문이 남게 됩니다. 이런 흐름이 앞으로 더 빨라지면 언젠가는 우리가 알던 티비 광고나 신문 광고가 정말로 완전히 사라지는 날이 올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